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느새 또 일요일 6시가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에게 또 아주 주구장창 <laughs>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좀 안 좋더라도 해야죠. 할 거는. 벌써 저도 이제 4년차네요. 4년차. 4년차 삼성전자 유튜브로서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까지 달려왔어요. 어쩌보면은 거의 뭐 삼성전자 거의 뭐 또라이죠. 또라이. <laughs> 도라이입니다. 하루도 안 쉬고 하루도 안 빠지고 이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응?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노력을 할게요. 하고 뭐 정 불가피한 일이 있으면은 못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여러분의 그 삼성전자 관련된 다이아몬드 멘탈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또 한번 부단히 떠들어 보도록 할게요. 영상 굳이 눈으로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들으세요. 듣기만 하면 돼. 뭐 자꾸 그 조그만 스마트폰 보면 눈만 침침해지고 안 좋지 않습니까? 귀로 듣는 그런 방송으로 계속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이거 뭐 편집하고 영상을 뭐 화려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안 됩니다. 능력도 안 되고 실력도 없어요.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응? 오직 그런 보이스로 할게요. 뭐 꿀보이스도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웃집 오빠 동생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들어주세요. 저는 <clears throat> 그 보면은 그 가수 박진영 씨, 이제 가수인가요? 이제는 거의 사장님이지 회장님인지 모르겠지만 사장님일 거야. 이 JYP를 1조 회사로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25살에 20억 벌고. 근데 이 박진영 씨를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 한결같잖아. 난 이런 사람이 참 좋아. 응? 그래서 성공에 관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인맥을 여러분 넓히느라고 시간 많이 쓰지 마세요. 사람들은 다 이기적이야. 이기적이야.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면 알아서 도와줍니다. 그래서 스스로 실력을 키우세요. 몸을 관리하는데 시간을 우선적으로 쓰라는 겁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면은 무조건 나를 찾게 돼 있어. 응? 나를 찾습니다. 그리고 흥분해서 남 욕을 하는 이유는 아마 그 여러분의 부끄러운 모습이 그 사람에게 보이기 때문이겠죠. 남의 잘못을 지적할 때 자신도 별로 나을 게 없다는 걸 늘 생각하길 바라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연이 적더라도 좋은 사람, 마음이 맞는 사람과 연을 써야 돼. 그러면 좋은 사람이 누구야? 천회장 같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참 웃기지만은 천회장 같은 사람과 연을 써야 합니다. 인맥을 쌓는 거는 그 자체는 문제일 게 없는데 굳이 도움도 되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연을 맺을 필요 없어요. 사람을 만나서 시간과 돈을 이제 쓰기보다는 그 시간에 자신을 꾸준히 갈고 닦으세요.
갈고 닦아야 하는데 엉뚱한 짓을 하고 있어. 보면은 엉뚱한 짓 있어. 자신을 꾸준히 갈고 닦아라. 시간 되면은 차라리 도서관 가서 책이라도 보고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라는 거죠. 그리고 열정이 있으면은 실력은 반드시 생겨납니다. 여러분 열정을 가져야 돼. 본업에 대한 열정, 뭐 생업이 있으면 생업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용기라는 것은 어떤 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움 속에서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는 거야. 응? 두려움 속에서도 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자기 자신이 마음에 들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찍 출발한다고 반드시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늦게 출발한다고 해서 반드시 지는 것도 아니라는 걸 명심하세요. 삼성전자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반드시 빨리 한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늦게 한다고 해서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응? 알겠죠? 그리고 삶은 절대 우리 결정대로 되지 않으니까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살았다면은 편안히 주무세요. 그 뭐 불안해가지고 주무시지도 못하고 방황하는 영혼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 없어. 열심히 했으면 자, 그냥 코 골면서 자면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실패했을 때는 실패했다는 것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내가 왜 실패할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주식 투자도 그래요. 내가 왜 투자해서 실패를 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야. 응? 뭐가 잘못됐는지. 그렇게 인생을 생각하다 보면은 실패가 축복이라고 여겨지는 순간이 옵니다. 결국은 뻔하지만은 이제는 움직여야 돼, 여러분. 움직여야 돼. 내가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움직여야지 하루가 바뀌고 또 하루가 바뀌면 한 달이 바뀌고 한 달이 바뀌면 또 인생이 바뀌더라는 겁니다. 응? 여러분의 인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저도 바꿔야죠. 천회장도 보세요. 하잖아. 매일 꾸준하게 떠들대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하면 됩니다. 지금 보니까 그 삼성전자가 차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모델이죠. 갤럭시 S24 시리즈를 공개를 했어요. 이번에 S24 시리즈 언팩은 여러모로 색달랐다. 뭐 그런 평가가 있네요. 주로 하드웨어의 변화를 설명하던 기존의 설명회와 다르게 삼성전자의 새로운 시도죠. AI 스마트가 아니라 AI 소프트웨어를 이제 소개하는 내용이 주를 이뤘습니다. AI 소프트웨어. 그래서 하드웨어 폼 팩터 혁신에 치중하던 삼성전자가 소프트웨어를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내세운 거예요.
특히 삼성전자는 연내에 AI가 탑재된 그 폰을 1억 대 가까이 생산하겠다, 그런 의사까지 밝혔는데 사실상 이제 AI를 차기 주력 컨텐츠로 삼는 겁니다. S24 시리즈는 공개 전부터 많은 화제를 모았어요. 일찌감치 삼성이 자체 개발한 AI 가우스를 탑재하겠다고 밝혔는데 뭐 시기상조다, 뭐 그런 일부 의견도 있어요. 그래도 삼성은 가능하다, 이게 뜻을 굽히지 않는 겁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의 새너제이에서 열린 그 언팩 행사에 참여한 우리 노태문 사장, 이 노태문 사장이 갤럭시 S24 시리즈는 스마트폰 시대를 넘어서 새로운 모바일 AI폰의 시대를 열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새로운 모바일 AI폰의 시대, 언급을 했고, 이 갤럭시 AI는 이 사용자가 그 세상을 경험하는 방식을 바꿔요. 그 무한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S24에 탑재된 AI 기능은 소통과 생산성 그 향상에 초점을 맞췄는데, 그 제일 눈에 띄는 기능이 뭐냐? 그러니까 즉석 번역이네. 즉석 번역. 통화 중에 이제 실시간 통역이 이제 가능하답니다. 얼마나 좋아. 이제 외국 영어 배울 필요 없겠네. 이렇게 통역이 되니까. 서로 다른 언어로 소통하는 그 사용자 간의 전화 통화 시에 이제 실시간으로 양방향 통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시간 통역은 그 on-device AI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네요. 클라우드를 거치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사용자는 별도의 앱을 받을 필요 없어요. 그냥 S24 시리즈에 기본 탑재된 전화 앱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 통역 그 통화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봤어요. 그 지원 언어가 뭔가 봤더니 한국어를 비롯해서 중국어, 영어, 프랑스, 독일어, 힌디, 이탈리아, 일본, 폴란드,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태국어, 베트남어, 총 13개 언어더라. 이제 13개 언어 공부할 필요 없네. 이젠 또 전화기 들고 하면 됩니다. 그 메시지에도 AI 기능을 제공을 한단 말이야. 기본 문자 앱을 포함해가지고 이 국내외 주요 모바일 메신저 앱에서 이 실시간 번역 기능을 시리즈 최초로 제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실시간 번역은 on-device AI 삼성 키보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지원의 언어 수는 실시간 통역과 동일하게 13개 언어더라. 생산성 향상을 위한 도구로도 쓰이는데 이 구글과의 협업을 거쳐서 탄생한 Circle to Search, Circle to Search 그 기능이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뭐 웹서핑, SNS, 유튜브 뭐 등등해서 이 사용 중에 궁금한 사안이나 그 정보 확인을 위한 검색이 필요할 경우 사용자는 여러 개의 그런 앱을, 검색 앱을 오갈 필요가 없어. 그냥 어느 화면에서 그냥 동그라미만 그리면 돼. 동그라미만 그리면은 아주 쉽고 빠르게, 아주 빠르게 합니다. 빠르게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노트 어시스트 기능이 있던데, 이거는 삼성 노트 앱에서 사용자가 작성한 글이나 이 메모 등을 요약 정리를 해줘요. 그리고 회의록 형식 등 그 템플릿에 맞는 그 맞춰가지고 이제 변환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 자동으로 그냥 생성된 그 제목과 짧은 미리 보기 그런 요약 문구가 담긴 커버도 제공을 하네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사용자는 그 본인이 저장한 그런 메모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AI 기능을 집중 강조한 S24 시리즈 공개 시장 반응은 다소 긍정적이다. 아주 긍정적이다. 특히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애플에 밀렸던 삼성이 제대로 반격에 성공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기대가 아주 뿜뿜이야. 계속 오르는 거야 지금. 네 애플 네 잘 만났다 이제. <laughs> 그냥 애플에 그냥 귀싸대기 막 때려주는 겁니다. 삼성이 이번 기회에 AI 기능으로. 다만 그 일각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겠죠. 엑시노스 AP 등 그 하드웨어 스펙에서 일부 검증이 안 된 부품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전자업계 관계자는 소프트웨어 경쟁에서 주도권을 갖는 것도 좋지만은 하드웨어가 부실하면 오히려 지금의 호의적인 반응이 또 반감으로 돌아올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건 괜히 상대방에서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충분하다. 이 정도면은. 그래서 요즘 그 스마트폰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뭐 잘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보니까 또 돈이 다 지금 AI로 몰리고 있어요. 지금 몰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난립니다. 뭐 하여튼 또 재밌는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뭐 삼성이 반도체 갑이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삼성전자 반도체를 향한 외부 전문가들의 쓴소리가 심상치 않더라. 성공 전략으로 꼽히던 이 초격차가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그런 비판도 합니다. 지난해 그 HBM 시장 선두를 만년 2위 하이닉스한테 뺏겼잖아요. 얼마나 쪽팔렸어요, 솔직히. 하필이면 또 하이닉스한테 완전 밀려가지고. 또 인텔에게 또 연간 반도체 매출 1등 자리도 내줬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똑바로 못하는 거 아니냐, 그런 쓴소리가 나오는 거지. 이 10년 이상 메모리 1등만 하던 삼성전자에게 지난해는 아주 완전 진짜 죽음의 해였죠. 하여튼 지난해 실패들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 조직 내부 사기가 뚝 떨어진 건 물론이고 임원들도 정신 재무장을 하면서 위기에 대응해야 한다, 그런 목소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소리를 해. 야, 똑바로 못하면은 우리 뭐 직원들보다는 임원들 연봉부터 까야 돼요. 그냥 한 반씩 다 까야 됩니다. 응?
삭감해야죠. 반토막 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지. 이러니까 문제 되는 거예요. 죽기 살기로 해야지. 임원 정도의 그런 대우를 받고 한다면은 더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직원들보다도. 그래서 전문가들은 올해 당장 이제 삼성전자가 근본적인 변화에 착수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는 거죠. 현재의 위치를 냉정하게 파악해라. 그리고 오너의 신속한 결단과 투자, 임직원들의 정신 재교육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26일 날 그 이재용 회장의 1심 선고 공판 결과에 따라 가지고 오너의 운신의 폭도 달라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아주 총체적인 위기를 맞은 삼성이 올해 그 생사의 기로에서 어떻게 변해야 할지 오늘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 보니까 성균관대 그 화학공학과 교수인가 같아요. 이분이 자신의 이제 페이스북에다 장문의 글을 올렸답니다. 삼성 반도체에 대한 경고를 날린 거야. 그 권 교수라는 사람이 메모리도 권불 10년이고 AI 반도체도 권불 10년일 것이다. 누가 승자가 돼도 이상하지 않는 시장이다. 10년 후에 지금 유명 회사들이 일본 반도체 회사꼴이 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다. 과거의 교훈도 있고 최근에 직접 겪은 실패라는 그런 데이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우는 것이 없다면 패자가 돼도 이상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겁니다. 아주 쓴소리 잘하네요. 그리고 삼성이 HBM 분야에서 하이닉스에 밀리게 된 것을 세계 1등이라는 포지션이 주는 안정감 때문일 거라고 봅니다. 반면에 하이닉스는 D램에서 삼성 대비 후발 주자이고 2인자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삼성이 잘 안 하는 영역에 대한 탐색을 할 수 있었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0년 전부터 이 불확실하던 HBM 시장을 겨냥해서 기존 물량을 희생해가지고 간 거예요, 온 거예요. 그리고 HBM 개발에 매진했겠죠. 지난해 시작된 AI 광풍이 엔비디아 맞춤형 최적화하고 맞물리다 보니까 엄청난 수혜를 입은 거예요. 그리고 또 삼성전자가 HBM 2인자 자리를 미국 마이크론에 빼앗길 수 있다는 경고도 하네요. 현재로서는 삼성전자보다는 오히려 업계 만년 3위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second vendor로 자리를 물려받을 가능성이 커졌다. 그 이유로 그 대만에 있는 팹의 공정 기술을 꼽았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도 어쨌든 미국 기업이죠. 그 마이크론과 거래하게 되면은 미국 정부로부터 직간접적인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고, 그 마이크론의 품질이 괜찮다면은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제 품질에 여전히 의문인 삼성의 HBM보다는 마이크론 제품을 쓰는 것이 나을 수 있지 않냐, 뭐 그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제 갑의 위치를 유지한다는 거야. 갑의 위치. 이제는 을도 아니고 <laughs> 갑. 여러분들 갑 알죠? 갑. 갑의 위치를 버려라. 응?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 적어도 AI 반도체에서만큼은 철저하게 을의 위치에서 시작해야 돼. 을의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지. 이제는 갑의 위치에서 있으면 안 된다.
패키징을 소홀히 하던 습관 버리고 HBM의 설계 문법을 다양화해서 새로운 파트너들을 맞을 준비를 하는 등 여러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여전히 AI를 소프트웨어로만 보던 옛 시절의 인물들은 정신교육을 정신 개조하다시피 다시 시켜야 한다. 어? 그래서 연산 과정에서 무엇이 시간을 잡아먹고 있는지를 숫자 단위로 파악하지 못하는 엔지니어들 역시 재교육시켜야 할 것이다. 이 패키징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필요하다면 더 많은 업체를 인수해야 할 거고요. 메모리 파운드리 시대를 주도하겠다고 동탄 선언이라도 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아주 좋은 지적이네요. 그래, 이런 지적들을 잘 받아들여서 우리 이재용 회장이 좀 정신 좀 바짝 나게 좀 해야 합니다. 흐리멍텅하게 하면은 뭐 삼성도 그냥 갈 골로 가는 겁니다. 삼성이라고 영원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이 아주 중요한 시기이면서 기회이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뭐 위기일 수 있지, 이 위기가 곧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 이재용 회장이 좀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임원들 좀 바짝 쪼고 또 직원들과 같이 혼연일체해서 좀 부족한 부분을 잘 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일요일인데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